사주로는 좋아요. 높고. 이게 똑똑한 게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는다. 이 사람은 항상 뺏겨요. 무당들 입에서 악담이 나가면 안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서울시장은 <laughs> 훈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요즘 또 연일 기사에 안철수 대표 이제 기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대선 준비하다가 갑자기 서울시장으로 선회를 했는데 선생님이 신점으로 보실 때 안철수 시장의 어떤 미래가 좀 궁금해서 어떻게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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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말씀 드리면 좋은 거고, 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또 아유 어떻게 이 소리 나와야 되는 건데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내년에는 그분이 <laughs> 란 말이에요. 근데 사주로는 좋아요. 높고 권력의 사주는 가지고 계시는데 자꾸 내려오는 사주야. 가지 말아야 될 걸 자꾸 넘보는 사주라고. 알아듣는 사람은 알아들을 거예요. 조국이 같은 사주야. 조국 같은 사주야. 배지를 멀리 해야 되는데 자기 거 다 놓치고. 이 사람은요, 권력을 잡는 수는 있어. 권살은 있어요. 머리도 되게 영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보통 머리 아니에요. 머리도 되게 영악하고 똑똑하단 말이야. 근데 이게 똑똑한 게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는다. 그러니까 얕은 궤에 자꾸 넘어가는 거야. 이 사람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욕심은 가는데 이 사람 사주나 이 사람 모든 자체에서 거기 손이 안 뻗치는 걸 가는 거야. 우리가 일반 사람이 와서 점을 보라, 보거나 뭐를 이렇게 와서 만약에 본인이 와서 여기서 얘기한다면 아마 내가 그랬을 거야. 그쪽으로는 가지 말라고. 아무리 영악하고 똑똑해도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는 격이 된다면은 그건 하나 마나예요. 마음만 있는 것 뿐이지. 차라리 이 사람이 누구 하나를 딱 잡고 키워줘 버려. 그 돈으로 다. 그게 더 낫다고. 그렇잖아요. 선생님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 내가 못하는 거 너라면 할 수 있어 하고 밀어줄 수 있는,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낫다고. 그래야 이 사람이 차라리 자기가 할 거 남으로 인해서 자기 이름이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다고.
킹메이커 같은 걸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그냥 너 못 먹지? 너가 먹으면 안 돼. 이거 내 밥그릇이야. 밥그릇 놓고 싸움인데 이 사람은 항상 뺏겨요. 뭐든지 뺏긴, 뺏기는 수준이지 끌어안는 게 없다고. 내가 하다못해 요만한 조그만 소주잔에 있는 밥알이라도 내가 확 채야 되는데 그걸 못 챈다고. 아무리 내가 내 계획대로 한다 하더라도 지금은 내년 수에 가면 완전히 우리나라 국군에서 별들의 전쟁이 터질 텐데 내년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차라리 없는 사람이 나은 거야. 안철수 씨가 이렇게 시장 선거에 나와서 내가 이런 걸 다 바로 잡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마음은 좋아요. 생각한 뜻도 좋고. 근데 이분 사주에 이월에 태어 그 양력이라고 그랬잖아요. 이월이. 그러면 로 보나 월로 보나 이분 사주에는 없어요. 그냥 싸우다 끝나.
그럼 이번에도 약간 중도 하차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이분은 그래서 쉽게 제가 말씀드리자면 지금 막 이렇게 하지 말고 뒤로 한 대포 물러서서 지금 준비하시는 대선 레이스로 다 가시지. 너무 성급하게 나오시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럼 만약에 대선을 준비하면 좀 약간 뭐가 보이나요?
그래도 조금 붙을만 하죠. 지금은 아무도 없잖아요. 아무튼 간에 안철수 씨는 이번에는 조금 그냥 눌러주시는 게 안 낫나 싶어요. 크게 뭐 큰 덕은 안 못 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안철수 씨가 서울시장에 도전을 한다면 과연 끝을 갈 수 있을까? 그게 의문스럽네요. 끝을 가주시면 감사하고 중도 하차하셔도 그렇고, 근데 제가 볼 땐 가기 힘들 것 같네요.
혹시 안철수 본인이나 가족이 와서 진짜 이런 고민을 얘기한다면 뭐라고 말씀해 주실 거예요?
저 같으면 선생님 시장에 서울시장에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겠습니다. 저한테 와서 여쭤보신다면 저는 조금 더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대선으로 가세요. 이렇게 전해주고 싶네요. 선생님, 무당 입에서 이번엔 좀 쉬세요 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잖아. 어렵다라는 거잖아. 안 된다기보다도 어렵겠습니다 라고 전해드리고 싶네요. 제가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무당 입은 입사의 보살의 혀끝에 독이 있다고 그랬어요. 괜히 뭐 신을 모셨겠어요? 무당들 입에서 악담이 나가면 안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서울시장은 여자분이 될 것 같아요. 남자는 안 보여. 여자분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시장 쪽으로는 아마 여자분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민주당 쪽으로는 박영선 장관님이 후보로, 뭐 국민의힘 쪽에는 나경원 의원이, 그분들 중에 좀 보이는 건가요?
그래요?
아니면?
근데 저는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저는 여자분으로는 보여요. 여자분으로는 보이는데 뭐 박영선 장관님이나 나경원 그분이나 어쩌면 그 두 분 중에 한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럼 안철수,
<clears throat> 그분은 초년에 권력을 잡았어야 되죠. 근데 이제 초년에 의외로 이름도 많이 올라갔고 또 돈도 많이 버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사주에서는 예.
오늘 다 한 거예요? 그러면 그분은 앞으로 뭐 뭘 해야 될까요?
그분은 그분 있잖아요. 돌아가실 때까지 먹고 살 수 있는 일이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나 이렇게 이름 석자를 날리시면 날리셨지 뭐 이렇게 정치 쪽으로 오시는 거는 조금 안타깝게 봐드려야죠.
그럼 그 예전에 박원순 시장에게 양보를 하지 말았어야 된 거네요?
박원순 시장님한테 뭐 양보를 했다고 해갖고 그게 양보가 됐을까요? 그분의 운이었겠죠. 아무튼 서울시장님 쪽으로 나오는 거는 아마 여자분이 조금 높지 않을까 싶어요. 이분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선생님, 이분은 없어요.
어느 사주가 없어요. 나랏밥 먹을 그 사주가 없어. 이 금배지가. 다른 분야에서는 이름을 차라리 크게 날려야지 이 부분에는 없어요. 근데 없는 걸 있다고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안 되잖아.
음.
저는 뭐 언론을 이렇게 보고 이런 것도 없고 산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난 이거 박영선 근데 여자라서만 나왔어요. 산에서.
Hey everyone, welcome.
Welcome to the
.